되게 많이 떨려요.
기분이 너무 설레요. 야, 캠프 가는 것 같아서.
지금 너무 기쁩니다.
삼겹살 먹고 왔습니다.
삼겹살 먹고 왔어요. 소고기 육회 먹었습니다. 네, 마지막에 몸 건강하려고. 예.
엄마가 끓여준 된장찌개.
어머니의 된장국.
밥이 먹고 싶어요. 어머니의 된장국.
그냥 뭐 안 다치는 거?
동기들끼리 어떻게 지내야 될까.
사회랑 소통을 못한다는 것.
2년 동안 자기 개발 같은 거를 못하니까 제대하고 나서 학교 친구들이랑 수준이 벌어질까 봐.
자격증 따는 거요.
군대장? 사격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총게임을 좋아해서 잘 쏠 것 같아요.
어떤 게임 하시나요?
<laughs> 배틀그라운드 많이 합니다.
손편지 쓰는 거. 이제 자주 손편지 써볼 건데 솔직히 쓸 기회도 많이 없었는데 이번 군대를 통해서 좀 한번 써보고 싶고요. 그리고 뭐 자격증도 한번 따보고 싶고 안에서.
사랑해. 그냥 잘 다녀오고 기다려줘 갈게. 사랑해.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고 제대하면은 여왕처럼 받들게.
다 사람 산대요, 군대도. 좋은 친구들과 전우애 잔뜩 쌓고 난 너 믿는다.
진짜 끝까지 잊지 않게 여자친구보다도 더 많이 우정을 더 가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친구들.
집 떠나와 열차 타고.
충실하게 군생활 잘할 수 있게 하고 사랑한다고 썼어요. 사랑하는 동희야, 너가 이 나이가 되어서 건강해서 나라의 부름을 받고 오늘 입대하는 날 내가 너를 위해 축복한다. 그리고 감사해. 사랑한다. 군생활 충실하게 하고 다음에 만나자.
길게 쓰신 것 같던데.
<laughs> 그냥 돌려서 썼어요. 잘 할 수 있을지 걱정돼요, 친구가. 태연아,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하고 나와. 항상 응원할게.
옛날하고 완전 틀린데요? 너무 좋은데요? 좀 짠하긴 한데 그러고 보니까 좀 안심 좀 되네요.
내가 군생활 하면서
아주 사랑한다.
막으시면 안 됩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구호사나님께 대하여 받들어 충!
나는 대한민국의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법규를 준수하며
오늘 잘 다녀오겠습니다.
훈련 잘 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보자. 사랑해.
정태야.
저거서 이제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